자, 복소수 z가 1 플러스 i분의 1 마이너스 i야. 일단 이건 정리가 안 된 거야. 정리가 안 됐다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 분모에 i가 있으면 안 된다고. 그죠? 그래서 분모 분자에 뭘 곱해? 1 마이너스 i, 1 마이너스 i를 이렇게 곱해서 실수화하는 거죠. 그럼 분모는 2분의고 이거는 위에는 1 마이너스 i의 완전 제곱이니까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되고 약분하면 마이너스 i다 이거야. 그러니까 z는 마이너스 i다 이렇게 주면 될 걸 괜히 이렇게 한번 꼰 거죠. 니네가 이거 실수화 한번 해봐 이거로. 그 다음에 이거를요 z를 몇 번 곱하고 거기다가 z를 또 더하면 0 되는 게 있다는 거야. 어? 그러니까 해봐. 그러면 z를 두 번 해봐. 이렇게 두 번 하면 이거를 두 번 곱하면 얼마야? 플러스 i제곱이지. i제곱은 마이너스 1이잖아. 그쵸? 그러면 세 번 하면 얼마야 이거? z 세제곱. 여기다가 마이너스 i를 또 곱해. 그러면 어떻게 돼? 플러스 i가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지금 봐봐. n이 1이다 그러면 z 더하기 z해서 0 안 돼요. z가 2다 그러면 마이너스 1에다가 마이너스 i를 더한다고 해서 0 되지 않아요. 그죠? 그럼 z가 3이면 z3제곱 플러스 z는 이건 0 된다? z3제곱이 i잖아. z는 마이너스 i고. 그럼 둘이 더하면 0 되는 거 맞잖아. 그죠? 그래 z가 3일 땐 돼. 근데 이거를 만족하는 두 자리 자연수 n이야. 그러니까 두 자리라 해야 돼, 두 자리. 이건 한 자리잖아. 그죠? 그럼 그 다음에 또 뭐가 되나 봐봐. Z가 이제 3이니까 3일 때 0 되는 거 봤죠? 그 다음에 Z4는 얼마야? Z4는 여기다가 i를 이렇게 마이너스 i를 또 한 번 곱하니까 1이 된다. 1. 그죠? Z4는. 그 다음에 Z5는요? 이제 다시 또 마이너스 i가 되고요. Z6은요? 마이너스 i에다가 마이너스 i를 곱하니까 이번에는 마이너스 1이 되고요. 그죠? Z7은요? 마이너스 1에다가 마이너스 i를 곱하니까 이제 또 i가 된 거죠. 또 여기 왔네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Z7 더하기, 자, Z의 7제곱 더하기 Z도 0 돼요. 아, 4개씩 건너뛰는구나. 그죠? 그래서 3 다음에 7 다음에 그 다음에 11이야.
4개씩 건너뛰는 거야. 4씩. 그러니까 15 쭉 가는 거야. 그러면 두 자리니까 99보단 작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거 봐. 4로 나누면 3이 남아야 되는 거야. 그죠? 4, 3, 12, 3 남잖아요. 그러니까 4로 나눠봐, 이거를 4. 그러면 4, 2, 8, 19, 4, 4, 16. 3 남네? 그러니까 마지막에 얘가 그러면 쭉 와가지고 99 이렇게까지가 되는 거죠. 얘네들은 안 되는 거다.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몇 개인지를 셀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걸 셀 줄 아느냐 이거야. 지금 이게 이렇게 되는 n이 몇 개 있냐는 거잖아. 두 자리 자연수. 제일 처음이 11이야. 15. 함수를 생각해 보세요. 이게 몇 개씩 늘어나고 있어요. 4개씩 늘어나면 4x라고 하는 거야. 4네모. 어? 그리고 봐. 여기다가 1 대입하면 11이 나와요. 여기다가 그러니까 네모가 1이라고 한다면 11이 나와야 되는 거고 2를 넣었으면 여기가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4개씩 늘어나니까 여기다가 7을 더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4x 더하기 7, 그래야 x가 1, 첫 번째는 11이 되고 x에 2를 넣으면 8에다가 7 더하면 15가 되고 이런 거잖아요. 함수. 몇 개씩 늘어나고 있다? 4개씩. 그러면 그 x가 1을 대입하면 첫 번째가 나오고 2를 대입하면 두 번째가 나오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x에 얼마를 대입하면 99, 마지막에 99가 나올까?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 4x는 92가 되겠죠. 넘어가면. 그러면 x는 4, 2, 8, 4, 3, 12 이렇게 되는 거죠. 24개가 되는 거죠. 그죠? 아, 23개. 됐어요? 그래서 여기도 좀 잘 이해했을 거고 이렇게 되는 것까지는 좀 생각해 냈을 거예요. 근데 이거 세는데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았을까? 이런 과정들을 갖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23개가 되는 거죠. 3번.